안녕 형들, 누나들, 이거 한번 보세요. 진짜 캠핑이나 집안 어디서든 딱 좋은 태양광 충전 캠핑 랜턴입니다. 크기가 엄청 컴팩트해요. 손에 쏙 들어오는 십이 센티미터, 높이에 가로 세로가 칠 센티미터밖에 안 되니까 휴대성 최고. 가방에 넣어도 부담 없고 손잡이 달려있어서 걸거나 들고 다니기 진짜 편해요. 이 녀석 단순히 작기만 한 게 아니에요. 사 단계 배터리 잔량 표시가 있어서 얼마나 남았는지 한눈에 확인 가능. 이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렇게 알려줘서 갑자기 꺼질 걱정 끝. 그리고 전원 버튼도 직관적이라서 누구나 쉽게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또한 삼면이 다 은은한 조명으로 감싸여 있어서 빛이 넓게 퍼져요. 어두운 밤에 캠핑장이나 텐트 안에서 켜면 주변이 환해져서 책 읽기도 좋고 분위기도 살죠. 가로등 느낌? 완전 감성 뿜뿜. 엘이디라서 에너지 효율도 좋고 오래 켜놔도 배터리 부담 적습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오래 들고 있어도 손목 안 아파요. 그리고 디자인도 세련된 밀리터리 그린 컬러로 튼튼해 보이고 어디에 둬도 잘 어울려서 인테리어